여기가 어딘가요?
아, 여기는 지금 전라남도 광주 민주화운동의 성지 광주입니다. 여기는 광주에서 오일팔 기념문화센터 어, 라는 곳이고요. 여기서 지금 광주 아시아 포럼이 지금 삼 일 동안 열리고 있습니다. 매년 광주 아시아 포럼을 오일팔 기념재단이 열어서 다양하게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가치와 여러 가지 운동의 성과들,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들에 대해서 알리는 작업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주제가 학살과 난민으로 잡아서 주로 국가폭력과 학살에 초점을 맞춘 세션들이 진행되는 한편 저희 한국에 있는 난민인권 네트워크가 같이 준비했던 어, 난민들에 대한 세션이 좀 있습니다.
From the Filipino people's resources to buy their way back into
아, okay, so six thirty 얘기할
We'll leave at six thirty.
저희가 총회가 내년에 있게 됩니다. 이 년에 한 번씩 하거든요. 아, 보통 방콕에서 하는데 아시아 태평양 난민들 활동가들 전부 다 모이는 멤버십이 삼백 개 정도 돼요. 한국에서도 네다 다섯 개, 여섯 개 난민 네트워크 단체들 중에 legal한 일 하는 거의 다 포함되어 있어서 외국 초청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그쪽 인맥을 통해 부른 거예요.
아, 예, 그런 분들 이렇게 오시구나.
저희가. 예, 다 데리고 온 거예요. 모인 김에 몇 가지 회의할 것도 하고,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어, 한번 오셨을 때 제대로 식사를 대접하면 이게 평생 평생 기억이 남기 때문에 한국에 갔다 했는데 그렇게 뭘 먹었다 하더라 이런 기억이 사실 오신 분들이 내용 행사 내용 거의 기억이 안 날.
좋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Maybe you guys have never seen this type of food before, uh, which I just want to give you a quick kind of rundown of what we're gonna be eating. So the, so the main dish actually hasn't come out yet. So we're eating what I mean, what I guess you could call sashimi. So it's basically sushi with no rice, um, and that'll be coming out later. So all that being said, don't go too crazy with this stuff 'cause there's gonna be a lot more food coming out, uh, later. Yep.
Can, can you have beer?
Ah, yes.
Yeah, yeah, yeah.
Uh, uh, actually, I should ask permission. Uh,
아, one shot wine, 이거 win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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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yways, have a good time, everyone.
지금 너무 잊지 못할 식사를 한 것 같다는 생각이.
예, 그렇죠. 예. 뭐 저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뭐 잊어버릴 수 없고 그 장인반과 약사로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사람 오는 거 처음이라서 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뭐 유엔 대표적인 뭐만큼 그 예, 다양한 사람 오는 그렇죠.
아, 진짜 그거 너무 감동적인 것 같아요. 전 세계에서. 예, 예멘에서도 오고 전 세계에서 다 왔어요 지금.
뭐 대만 아니면 일본, 홍콩, 인도네시아, 뭐 말레이시아, 네팔 다양하게 다양한 지역에서 이미 활동하고 있는 활동가들을 모아서 어, 지금 현재 있는 나라들 각 나라의 시민사회가 맞닥뜨리고 있는 여러 가지 장애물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공통된 노력을 통해서 난민들 보호를 어떻게 조금 더 증진시키고 한편으로 아시아 전역에 만연해 있는 그 난민들에 대한 혐오나 차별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같이 한번 모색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어, 세션들이 좀 열리고 시민들과 학자들 그리고 한국에 이미 계신 난민들도 좀 많이 참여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올해 한국, 일본, 홍콩이 동아시아의 나라 중에 난민 인정 절차를 수행을 그래도 하고 있는 나라 중인데 대부분의 이제 공통적인 문제가 난민 인정률이 엄청나게 낮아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동아시아 지역의 전역의 문제인데 이걸 좀 해결할 방법들 다양하게 모색하고 있고 특히 올해 하고자 하는 것은 일 차 심사의 결정문 자체를 좀 분석을 해서 어, 법적으로 그리고 structure 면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저희가 좀 정리를 하고 어, 그런 걸 comparative research를 한 다음에 각국 정부에 recommend하는 어떤 권고사항들을 만들어 나가는 이런 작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런 거에 관한 어, 각국의 발제들을 좀 듣고 어, 실제 리서치를 진행하기 위한 실무적인 회의들을 좀 할 예정입니다. 관계 형성만 이제 목표가 되면 사실 의미가 없을 수 있지만 전략적으로 그러니까 regional protection 우리가 어떻게 실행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림을 갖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난민들의 문제가 초국가적인 문제거든요. 국경을 넘고 어, 다양한 곳에서의 어떤 정보 공유나 아니면 전략적인 대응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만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만은 아니고 서로 좋은 선례들이 있으면 선례도 공유하고 대신 나쁜 선례들이 있으면 나쁜 선례를 공유해서 어떻게 같이 대응할 수 있을까도 돕고 난민 보호의 책임이 단순히 정부에게 맡겨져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시민사회가 공동으로 대응해서 어떻게 하면 난민들이 보다 더 잘 보호되고 송환되지 않고 차별과 혐오의 대상이 되지 않고 잘 정착해서 어, 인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대응들은 활동가들이 연대가 필요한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어, 지역별로 미팅을 하거나 아니 몇 가지 주, 주제별로 예를 들어 차일드에 대한 거라든가 구금에 대한 것이라든가 이렇게 working group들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working group들을 통해서 같이 공동의 활동들을 해가려는 계획들이 있고 그 중에 몇 개가 또 오늘 한국에서 지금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어떻게 할까요?
네.